우리 오늘 같이 찬양을 해볼 거예요. 네. 오늘 또 새로운 곡 하나 배워볼 건데 같이 해볼 수 있겠어요? 네. 해볼 수 있겠어요, 소희? 네. 같이 해볼게요. 찾았다, 찾았다. 뭘 찾았는지 한번 들어보자.
어, 은지는 맞춘다.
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사랑하고 함께 기뻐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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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나라 서로 사랑하고 함께 기뻐하는 나라. 우리 한 번 더 불러볼까요? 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사랑하고 함께 기뻐해. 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사랑하고. 하트 해주세요, 하트.
선생님.
우와, 잘하네.
저 누구냐? 선생님 닮았어. 선생님
허허, 이게 그러게 말이에요.
노래가 같이 나와버리네요.
맛이 갔네.
잠시만요. 보자자자.
같이 들으면서 또 익혔네요.
그게 무슨 소린가 했네.
욕심이 많아.
우리 찾았다 하나님 나라 했으니까 저번 주에
잠시만요. 어디가 갈 거야?
다음 곡은 저번 주에 함께 했던 곡을 할 거예요.
어.
뭐 배웠는지 기억나요? 시은이 같이 해볼까요?
네.
해볼까요? 짜잔 하나님 나라 해볼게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이 넘쳐요. 사랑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넘쳐요. 슬픈 내 친구 아픈 내 친구 짜잔 하나님 나라는 기쁨이 넘쳐요. 소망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한 번 더 불러볼게요. 그래도 오랜만에 해서 좀 까먹네. 한번 다시 해보자. 짜잔 하나님 나라 기쁨이 넘쳐요. 소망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넘쳐요. 서로 사랑해요. 슬픈 내 친구 평화 아픈 내 친구 짜잔 하나님
기쁨이 넘쳐요. 소망이 가득해요. 짜잔 하나님 나라는 사랑이 넘쳐요. 서로 사랑해요.
우리 다음 주에도 같이 잘 불러봐요. 이제 다 같이 앉아서 예배해요 하나님 부르면서 말씀 들을 준비할게요. 아빠 하나님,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작은 하트. 우리 하은이 큰 하트 해볼 거야. 하은이 큰 하트.
이 시간에는 신원 선생님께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자, 우리 손 모으고 눈 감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쁜 친구들,
오늘도 예쁜 친구들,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가족들, 좋은 선생님들과 모여
좋은 선생님들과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듣고 그 말씀대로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지금 이 시간은 하나님께 우리 마음과 정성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찬양하면서 예물 드릴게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드린 예물에서 기도할 거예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오늘도 우리에게 건강 주셔서
우리에게 건강 주셔서 주님의 날
주님의 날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요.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요.
우리가 함께 모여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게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해주셔서 감사해요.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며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표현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정성 모아 드린 예물도 기쁘게 받아주세요.
정성 모아 드린 예물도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하여 주세요.
사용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애기들이 많이 커가지고 너무 이뻐요. 그죠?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전해주실 이야기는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해요 하는 이야기예요. 누가 이런 약속을 했을까? 우리 먼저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호수아 24장 16절 말씀.
여호수아 24장 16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을 한 사람은 누굴까요? 우리 성경책에 이름이 있어요. 우리 어디 말씀 읽었어요? 여호수아. 이 사람 이름 뭘까요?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하나님에게 말씀을 들었어요. 여호수아야, 여호수아야, 내가 이스라엘 백성과 너에게 약속한 땅을 줄 것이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누구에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게 된 땅이 어디였어요? 기억해요? 가나안 땅에 멋진 성이 있고, 그리고 열매도 아주 아주 풍성하게 열리는 가나안 땅을 선물로 받았지요. 거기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다 짐을 싸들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여호수아와 함께 어떻게 했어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어요. 이 땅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예전에는 여기 저기 이동하면서 살았는데 이 풍요롭고 좋은 땅에서는 집을 짓고 살았어요. 예전에는 양이나 목축업을 하면서 들로 산으로 다니면서 풀을 먹이면서 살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우리를 치고 양과 소들을 키웠고요. 또 뭘 했을까요?
땅을 일궈서 농사도 지었대요. 그리고 그렇게 농사 지을 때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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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셔가지고 아주 풍성하게 해주셨대요. 첫해, 둘째 이렇게 해서 6년 동안 아주 풍성하게 열매를 주시고 7년째 됐을 때는 농사를 짓지 않아도 농사 지었던 것들로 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셨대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7년 때는 땅을 어떻게 해요? 그냥 놀아서 땅들도 좀 쉬어가지고 다음 해부터 또 좋은 열매를 낼 수 있게 해줬대요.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가서 땅을 가지고 집을 가지고 자녀를 낳으면서 행복하게 살았어요. 이유가 있지요. 우리 계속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해야 해요. 그런데 첫 번째 해, 두 번째 해 이렇게는 기억하고 있었어요. 근데 시간이 후루루루루루 몇십 년이 넘어가니까 사람들이 하나님하고 약속한 걸 잊어먹었어요. 그래서 워낙 여기에 있던 다른 신들에게 절하면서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 다른 신들에게 예배를 했대요. 그래서 우리 여호수아가 오늘 말씀하고 있는 이때는 여호수아가 이제 하나님께 갈 할아버지가 되는 상태였어요. 여호수아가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제 나는 하나님께 갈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다른 신들을 섬기고 다른 신들에게 예배를 하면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주신 이런 복을 더 이상 주지 않으실 거예요. 나는 내 자손과 또 그 내가 얼굴을 모르는 자손들에게 약속을 시켰어요. 누구만 섬기라고? 하나님만 섬기라고 우리는 약속을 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하면서 오늘 말씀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물어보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도 여호수아와 그 가족이 우리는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하나님하고 약속했어요. 잊어먹지 않을 거예요. 라고 한 것처럼 나머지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랬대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하나님만 믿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거예요. 라고 약속을 기억할 거예요. 라고 말했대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친구들 되도록 하세요. 자, 우리 하나님만 생각해요. 따라해볼까요? 시작! 하나님만 생각해요. 다시 한번요. 이번에는 하나님만 섬겨요. 시작! 하나님만 섬겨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만 섬기며 무럭무럭 자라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했어요. 오늘 살아가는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만 생각하고 섬길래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정에게 주신 귀한 선물을 축복하는 찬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주기도문송 하면서 예배 마치겠습니다. 아니, 우리 애기들 둘이 배누리 하면서 너무 반갑게 인사하는데요. 오늘은 약속의 공을 우리 친구들이 갖고 놀 수 있는 놀이를 하나씩 만들어 볼